안녕하세요. 여운농장 대표 이성수입니다. 태풍이 이제 지나갔습니다. 그래도 거의 90% 이상은 열매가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부는 이렇게 낙과도 됐습니다만은 그런대로 큰 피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못 견딘 놈은 떨어지고 또 견뎌 있는 놈은 붙어 있습니다. 일부 나무는 묶어놨는데도 이렇게 풀어져 버리고 또 넘어졌네요. 몇 나무만 이렇게 지금 바람이 세서 좀 넘어지고 그 외에는 대부분 온전히 남아 있습니다. 여기에는 좀 많이 좀 떨어져 있습니다. 이 정도만 붙어 있는 것도 참 다행으로 생각합니다. 이제 이 열린 대추만 잘 관리해서 또 풍성한 수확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. 여러분의 과일 농장은 어쩐지 참 궁금합니다. 제 사과 대추는 거의 90% 이상은 멀쩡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큰 사과 대추도 떨어져 있습니다만 그야말로 이게 사과 대추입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단맛이 지금 들려고 하는데 온전히 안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끈이 풀린 나무는 다시 묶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